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네, 오늘 좀 일단 장중에 영상을 좀 남겨요. 이제 장 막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음, 오늘 뭐 리튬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강하게 돈들이 들어왔던 게 리튬 관련주들, 그 다음에 뭐 코스피 시장에서는 유가 관련주, 그 다음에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이런 종목들 조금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요. 저희 A급 단타 검색식, 그 다음에 특급 단타 검색식, 네, 종목들 포착이 되어 있죠. 어, 단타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A급 단타 검색식이랑 특급 단타 검색식 차이가 뭐냐? A급 단타 동, 검색식에는 지금 보시게 되자면 총 오늘 스물여섯 종목이 포착되어 있습니다. 다만 특급 단타 검색식에는 네 종목이 포착이 되죠. 확실한 자리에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확실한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특급 단타에 어, 바로 A급 단타에서 특급 단타로 넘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 보시면요, 이 A급 단타, 특급 단타 검색식 제가 다 오픈해 드렸죠. A급 단타 검색식은 제가 영상에서 설정하는 방법 영상 거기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특급 단타 검색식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오픈한다고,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 거기에 어, 지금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신다면 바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받으시고 여기 보시면 고수비급이라고 있죠. 네, 고수비급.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일 분봉 단타 특급 검색식에서 제가 설정하는 방법, 네, 잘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여기 보시고 설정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자면요, 지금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하는지, 포착된 종목도 어떻게 매매하는지 보시면 이런 자리들 찾으시면 돼요. 어떤 자리들이냐, 지금 일 분봉에서 일 차적으로 주가가 올라왔죠. 네. 어, 일 분봉 상승 자리들 보세요. 일 분봉 상승 타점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다가 주가가 눌리는데, 눌리는데 바로 이 파란색 이동평균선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재차 어, 이 구간에서 N자형 패턴으로 넘어가면서 앞전 구간의 저항대를 돌파할 때, 이때가 바로 매수 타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서서도 일 분봉에서 상승 타점이 나왔었는데 주가가 눌렸다가 이 파란색 이동평균선 위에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네. 그러면서 저항대 돌파하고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밀려버리는 상황이 나왔죠. 이렇게 이때는 매수하는 거 아니다. 어, 바로 이런 자리들 일분봉 타점에서 주가 네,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이탈하지 않고 바로 어, 앞전 구간에 저항대 돌파, 어, 이때 매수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트웨이도 그런 자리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종목 엑스게이트 한번 볼까요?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 같은 자리들. 자, 보세요. 주가 올라가죠. 주가 올라갑니다. 강하게 끌어올려요. 근데 눌립니다. 네, 일분봉에서. 자, 아래 하단 구간에 파란색 이동평균선 이탈 안 하고 어떻게 되더라? 주가가 반등세가 나가더라. 앞전 구간에 이제 저항대 구간 뭐 오천칠백 원 구간 정도 되겠죠. 네, 우리가 어, 이런 구간들, 네, 백 원 단위로 끊어지는 구간들, 네, 이런 구간들 잘 보시게 되자면, 어, 저항대였습니다. 계속적으로. 네, 돌파가 나오죠. 이때 매수라는 거예요. 이때. 네, 이때. 이때 매수하면 주가는 올라갔더라. 네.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이 자리에서 이 퍼센트 이상, 네, 그쵸? 이 퍼센트 이상의 구간들, 상승 구간들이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피제이메탈 한번 볼까요? 자, 피제이메탈도 우리가 봤을 때 어떠한 자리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피제이메탈도. 네. 피제이메탈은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주가가 일차적으로 이렇게 뛰고 눌려줘요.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가야 되는데 어, 워낙 상승폭이 어, 분봉에서 크게 나오다 보니까 더 눌려버립니다. 그쵸? 네, 더 눌려버려요. 그리고 나서 그렇다면 어떤 자리도 봐야 되냐? 이런 자리도 보셔야 될 것 같죠. 주가 올라갔다가 눌리고 재차 반등 나왔다가 어, 파란색 구간에서 파란색 구간에서 이런 자리들, 반등세가 나오는 자리들, 네, 이런 자리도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 보자면 이 정도 구간 되겠죠. 사천구백 원. 네, 사천구백 원짜리 자리들. 음, 이런 자리들 매수하고 나서 우리가 봤을 때 이 자리만 보시더라도 일 점 오 퍼센트, 이 자리 보니까 이 퍼센트 넘는 상승세, 어, 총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넘는 구간들 충분하게 먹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뭐에서? 바로 이 단타 검색식에서요. 자, 포스코 엠텍 한번 볼게요. 아침에 아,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도 보시게 되자면 쭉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재차 어디가 나와요? 바로 파란색 이동평균선 구간. 네. 어, 그쵸? 네, 지지를 받죠. 자, 이런 이만 팔천 원 구간대 돌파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때는 매수. 네, 매수했더니 주가 충분하게 한, 어, 이 퍼센트 구간들 매수, 아, 수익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반리튬도 한번 볼게요. 어반리튬.
어반리튬 아침에 상한가까지 끌어올렸어요. 예, 그쵸. 네, 봤더니 쭉 밀립니다. 다시 한번 상한가 풀리고 쭉 밀려요. 자, 그리고 나서 재차 뭐가 나오냐? 이 구간에서 주가 올라가는 자리 발생을 하고요. 네, 눌립니다. 네, 눌려요. 그쵸? 파란색 이동평균선 구간, 네, 파란색 이동평균선 구간 나오죠. 그러고 나서 재차 반등세가 나오는데, 음, 반등세가 나오는데, 이때 뭐 매수 자리들 이 자리로 보셔도 되고요. 또는 앞전 구간에 이만 육천육백 원 이런 자리들 매수하셔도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매수하고 나서 주가 자체는 어, 구간들 한번 볼까요? 몇 퍼센트 정도? 어, 얘도 한 일 점 팔 퍼센트, 네, 이 정도 구간, 네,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계속적으로 지금 종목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이런 식으로 뜨고 있죠. 자, 에이치엘비도 봤더니, 자, 이 자리 보세요. 쭉 끌어올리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누르고, 네, 끌어올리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자, 계속 파란색 이동평균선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어, 에이치엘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이드로리튬도 마찬가지죠. 네, 어반리튬이랑 똑같이 일 차적으로 올라갔다가, 네, 파란색 이동평균선 구간에서 반등세, 얘도 한 이 퍼센트 정도 단타짜리들. 자, 디알텍은요. 디알텍은 아침에 얘가 안 나왔어요. 어, 이런 자리들 나오나 싶었었는데 지지받고 저는 여기서 끌어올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눌리더라고요. 음, 디알텍은. 어. 아, 아쉽지 않나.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종목들. 윤성 에프엔씨도 지금 아침 구간에서 주가 끌어올리고 쉬었다가 끌어올리고 쉬었다가 끌어올리고, 네, 그쵸? 파란색 이동평균선과 음, 이런 구간들에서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타 종목들 선정하실 때 어려워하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어, A급 단타랑 특급 단타에 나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어, 보시면 좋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설정하는 방법, 어, 지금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네, 둘 다 어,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어, 그 링크대로 들어오신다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받으시고 여기 보시면 고수비급 있습니다. 고수비급 들어가셔서 일분봉 단타 특급 검색식 이거 꼭 설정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강한 종목들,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종목들, 네, 이런 종목들 위주로 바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